노뿌무접점 키보드의 뛰어난 타건감과 내구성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콕스 엔데버 무접점 노뿌 보글보글 키보드는 오리지널 레트로 디자인과 함께 부드럽고 정밀한 타이핑을 가능하게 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50G의 적당한 무게감으로 안정적인 타이핑이 가능하며 무접점 방식으로 키감이 부드럽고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에 매우 만족하며 제품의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인증된 안전성과 신뢰성을 갖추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으며 수입 완제품으로 포장 상태가 유지되어 교환이나 반품이 용이하지 않음을 유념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